몇 년 지난 영, 근데 계속 다시 유명하네. 예, 오천 원 역대급 커버. 뭐야? 이게 뭐야? 어? 몇 살이야? 어? 어, 참. 네. 얘 뭐야? 어? <laughs> 참. <laughs> 나 참 어이가 없어서. 자, 지금 잠깐만 내가 뭐 하나 얘기를 하자면은, 어, 얘 뭐야? 얘 그 리코더를, 리코더 저 어떻게 부르지? 어? 그 저기 뭐야? 이런 이런 거 하지 마. 이런 거 보지 말고 저기 마인크래프트 보고, 어? 어린이 채널 보고 그래. 여기 어른들 보는데 어른들, 어? 어. 그 리코더는 저거 어떻게 부는 거야? 그냥 듣고 하는 거야? 그냥 왜 저 가끔 저기 뭐야 듣고 그냥 리코더로 그냥 부는 사람 있잖아. 어. 예. 그 저기 <clears throat> 얘는 그냥 어? 어. 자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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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어, 얘 애들 본 어? 얘는 그걸 찍어서 그냥 개인 돈애용하고 응? 어. 참. 예, 그런 리코더 실력을 이런 데 이런 데다 쓰지 말렴. 어? 다른 데 써야 돼. 다른 데. 알겠니? 음. 어, 나는 강행동은 이거 뭐야 이거? 나는 강행동은 알겠니? 음. 얘는 그냥 응? 아, 리코더를 무슨. 음. 아, 이거 흔든 다음에 해야 되는데 너 때문에 이걸 이거는 흔들어서 해야 돼, 흔들어야 되는데 너 때문에 먼저 이렇게 했잖아. 이렇게 하다가 어? 어. 예. 다시 한번 얘기한단다. 좋은 곳에 쓰렴. 이상한 데 쓰지 말고. 큰일이 난단다. 음.